반갑습니다. 매력있는남자 야마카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여자를 강하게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것 하나만 있으면 충분하다, 무엇이 있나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알려드릴 건데요. 여자를 정말 잘 후리고 잘 후리지 못하고 이 남자분들의 정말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물론 외모나 뭐 이런 재력이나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는 스펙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제가 많은 회원들을 상대하면서 이들한테 어떠한 결정적인 차이가 있냐 제가 많이 관찰을 하다 보니까 보이는 공통점이 사회적인 지능이라는 건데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사회성, 사회적인 지능의 본래 뜻이 무엇이냐면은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항상 다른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가 말하는 사회성은 그 집단 내의 사람들과 별 트러블 없이 그리고 정말 그 사람들과 화기애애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게 우리가 사회성 혹은 사회적인 지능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자를 잘 꼬시지 못하는 분들은 이 사회적인 지능이 매우 떨어지고 당연히 사회성과는 거리가 매우 먼 삶을 살고 있어요. 기본적인 인간의 소양인데 대체로 여자를 유혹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이 사회적인 지능이 매우 떨어져요. 근데 이 픽업이라는 게 마법이 아니에요, 여러분. 막 우리가 어떠한 기술을 익힌다고 한들 찐따가 하루 아침만에 카사노바로 변할 수가 없단 말이야. 근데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소양을 갖추지 않은 채 무슨 기술, 무슨 비밀의 루틴, 비밀의 멘트 이딴 걸 찾고 있으니까 안 된다는 거야. 기본적으로 우리가 기술을 수용을 할 수 있는 피지컬을 갖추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그 기술을 수용할 피지컬을 갖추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기술만 익히려고 하니까 여자를 유혹할 때 그게 상당히 인위적이고 부자연스럽다고요. 여러분이 이것을 배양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아까 제가 언급을 하였듯이 일상에서 개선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일을 하고 있는데 어? 내 앞에 있는 사람이 머리가 바뀌었네? 그럼 여러분 어떤 생각이에요? 어, 그냥 머리 바뀌었구나 라고 생각을 하지만 이 사회적인 지능이 매우 뛰어난 사람들은 이 사람이 머리를 바꾸고 왔으면은 와, 지훈씨 머리 바뀌었네요. 정말 잘 어울려요 라는 식으로 덕담 한마디를 던질 수 있지만 대체로 사회적인 지능이 떨어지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저 사람 머리 바뀌었네? 근데 내가 머리 바뀐 거에 대해서 내가 덕담을 해줘도 나한테 돌아오는 게 없으니까 굳이 내가 저 말을 해야 되나? 라는 발상을, 그 말도 안 되는 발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대체로 사회성이 떨어지는 분들은 너무 자기 위주로 현상을 해석을 하려는 경향이 매우 강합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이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잘 생각을 해보시고 아, 제가 그런 케이스예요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기술을 익히는 것과 동시에 내 기본적인 소양인 사회적인 지능을 업그레이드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이게 매우 현실적인 대안이라는 거야. 근데 보통 픽업 업체에서 그런 말을 안 해줘요. 왜? 여러분은 기술을 배우는 동시에 이 사회성을 길러야 됩니다 라는 말을 안 하는 이유가 그러면은 자기 강의를 안 들을까 봐. 그래서 보통 이렇게 말을 하죠. 사회성 필요 없고요. 사회적인 지능 필요 없고요. 어, 픽업은 인간관계의 연장선이 아니에요. 그냥 비밀스러운 루틴이고요. 보통 이것을 인간관계의 연장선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지 실력이 없으니까 그렇게 떠드는 거예요 라고 환상팔이를 하겠죠. 그렇게 환상팔이를 내가 실컷 해야지만 그 사람들이 나한테 강의를 결제할 테니까. 하지만 저는 그렇게 말하지 않을게요. 환상팔이하는 것을 애초에 좋아하지도 않고 여러분이 설령 저한테 기술을 잘 배운다고 한들 그 기본적인 피지컬을 키우지 못하면 효과를 못 볼 수가 있어요. 왜? 이것은 윙가디움 레비오사 마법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사회성이 부족하면은 이것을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구체적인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우리 매력있는 남자에 와서 저한테 질문을 주세요. 어떻게 하면 내가 인싸는 아닐지언정 아싸로 안 보일 수 있냐? 라는 질문을 저한테 던지세요. 제발! 번호따는 멘트 뭐예요? 이 멘트 뭐예요? 이걸 물어보기 전에 기본적인 소양이 갖춰져 있냐? 그것을 먼저 보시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자를 못 꼬시는 분, 잘 꼬시는 분 같은 조건에서 어떠한 결정적인 차이 때문에 확률의 차이가 발생하는가? 여러분한테 너무 현실적으로 알려드렸습니다. 아, 이거 내 얘긴데! 하면서 싫어요 누르지 마시고요. 여러분, 부디 자기 객관화해서 나를 바라보는 시간을 가지길 바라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필수고요. 추가적으로 매력있는남자 네이버 본카페에 가입을 하시면 멘트집을 드리기에 가입은 필수. 안녕.